김남국 씨 있습니까?
어? 당신 뭐야?
여기서 뭐해요?
아니, 그쪽이야말로 밖에 영업 안 한다는 거 못 봤어? 영어를 모르나?
그 김남국 어디 있어요? 휴대폰 꺼져 있던데.
당신 남국이를 어떻게 알아?
아, 그냥 뭐 좀 물어볼 게 있어서. 김욱 씨는 김남국하고 무슨 사이입니까?
참, 이걸 말을 해야 되나? 남국이랑은 뭐 피는 안 섞였지만 형제지. 같은 보육원에서 자랐거든.
이거? 어느 보육원?
뭐 내가 말하면 당신이 아나? 아무튼 그 남국이는 휴가 갔수다. 어디로 갔는지는 나도 모르겠고.
아, 이거 어디 짱 박혀 있는 거 아니야, 이거? 김남국! 나와!
아니 당신 뭐야? 남국이 없다니까. 그리고 남국이가 왜 숨어? 잘못한 것도 없는데.
나도 그게 궁금하다고. 김남국이 나쁜 놈인지 아니면 지금 위험한 건지.
남국이가 위험해? 왜?
그거 당장 김남국한테 전화해보면 알 거 아니야.
아니, 당신이 그랬잖아. 남국이 휴대폰 꺼져 있다고. 근데 내가 걔한테 어떻게 전화를 해?
저기 CCTV 좀 봅시다.
아니, 쓸데없이 엄한 사람 잡지 말고 가서 나쁜 놈들이나 잡아. 어? 예를 들면 날 납치한 놈들, 그놈들 잡으면 그 놈들이 한 짓도 밝히고 나 말고 또 괴롭힌 사람도 찾아. 그러니까 제발 가서 좀 잡으라고. 나도 두 다리 뻗고 잠 좀 자게. 그리고 CCTV 확인하고 싶으면 가서 영장 갖고 와.
그 김남국 연락되면 내가 급히 찾는다고 전해요. 김남국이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내가 급히 찾는다고 전해요. 김남국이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112죠? 아, 예. 수고하십니다. 신고 좀 하려고요. 아니, 뭐 좀 이상한 놈들이 자꾸 막 남의 집 앞에 막 있어가지고.
야, 너 뭐야?
아, 그냥 끄나 갖고 그냥.
너 지금 여기서 얼쩡거렸잖아.
아니, 그럼 가져가면 될 거 아니에요.
뭔데? 어? 나.
아, 진짜 너무하시네. 아, 야, 아, 왜 그래요?
이 새끼 이거. 아마 너.
간다, 간다. 움직인다.
김남국에는 며칠째 출근도 안 하고 집에도 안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 새끼 같은 새끼한테 언제까지 기다리라는 거니?
아이, 깜짝이야. 형 때문에 거기 뭐 다 도망치겠네. <laughs> 왜 자꾸 전화질이야.
그리고 한가하게 낚시나 하는 모양이다?
모처럼 고향 오니까 좋아서 그러지.
<laughs> 야, 무슨 고향을 네 마음대로 정해. 야, 출생신고도 보육원에서 했다는 놈이.
그러니까. 아니라는 증거도 없잖아. 내 고향은 동해바다가 확실해. 여기 오면 마음이 편안해져. <laughs> 고향이 그런 거라며.
팔자 폈다 아주.
나 가게 차리고 4년 만에 처음이야. 뭐 덕분에 휴가도 오고 대포폰도 써보고. 아, 근데 그놈들 어떻게 됐어?
그놈들 아직도 니네 집 앞에 있어. 뭐 최근에 이상한 일 없었어?
그런 거 없는데. 지난주에 형이 난리치기 전까지 내 인생은 아주 평화로웠지. 아이 근데 이건 뭐. 보육원 동기한테 전화 한 통 왔었다? 20년 만인가?
보육원? 어디? 햇살의 집?
햇살의 집 가기 전에 있던데. 그거 불나서 없어졌어? 이름도 기억 안 나고.
뭐 내가 좀 더 알아볼 테니까 넌 당분간 고기나 잡어.
그러지 말고 그냥 이리 와. 어? 내가 이 잡은 걸로 회 떠줄 테니까 그냥 소주 한잔하게. 어?
에이, 한가한 소리 한다. 그래 임마. 어? 야, 왜 그쪽으로 가? 아이씨.
야, 서울은 저쪽이요.
경찰서죠? 여기 수상한 남자들이 행패를 부리고 있어요.
어디신데요?
아, 어디냐면 삼도항 근처요.
3도 4동 1번지.
3도 4동 1번지.
거 어디요? 쟤 아니야?
수고하셨습니다.
예, 무슨 일이세요?
아, 근처에 행패 부린다는 사람이 있다는 신고가 들어와서요.
아니, 그런 사람 못 봤는데.
예, 알겠습니다.
예, 수고하세요. 야, 제껴.
1995년에 푸른 햇살 보육원에서 화재가 났어요. 건물 안에 있던 아이들 10여 명이 사망했고 그날 감기가 심해서 병원에 갔던 아이 3명은 살아남았어요. 화재 후에 각각 다른 보육원으로 옮겼고요.
그 세 명이 장명규, 최연아, 김남국이다. 넌 그걸 다 어떻게 알았어?
엄마가 거기 부원장이셨어요. 그 화재 때문에 그만두셨고.
준호야, 장명규 사건하고 재수 씨는 이 연관성이 없을 수도 있어.
김남국을 만나면 확실해지겠죠.
김남국 의심하는 거야?
어쩌면요. 피해자일 수도 있고요.
아이고, 버스 타고 간다니까 굳이 타라다니 어딜 끌고 가는 거야?
긴급 상황이잖아요. 보면 몰라요?
아, 봐도 모르건데.
나중에 설명해 드릴게요.
야, 95년이면 셋 다 유치원생이야. 심지어 각자 다른 보육원으로 옮겼다면서. 그동안 서로 연락하고 지낸 것도 아니고 최근에 딱 한 번 통화했는데 너답지 않게 너무 성급한 거 아니야?
지금으로선 이게 연하고 연결된 유일한 단서예요.
아, 끈질긴 놈들. 씨. 대체 나랑 무슨 원수를 졌다고 이래? 니들 뭐하는 새끼들이야!
오빠, 깜빡이가 반대 방향으로 가는데?
아직 멀었냐?
다 왔어요.
남구가.
형.
너 지금 어디야? 별일 없어? 야, 그놈들이 너한테로 갔어.
계속 쫓아왔는데 겨우 따돌린 것 같아. 이제 안 보여.
어? 야, 그놈들이 지금 유턴했다.
유턴? 여기 오르막에 구분 도로야. 유턴 못 하는데?
뭐 주위에 다른 차들 안 보여?
없어. 그 자식들 그냥 간 것 같아. 형은 어디야? 뭐 설마 나 걱정돼서 오고 있는 건가? 어?
야, 남구가 지금 빨리 안전한 데다 차 세우고 도망쳐.
아유, 괜찮아, 괜찮아. 걱정 좀 하지 마. 아, 되게 그러네, 진짜.
야, 남구가! 남구가!
사고 났나 봐요.
내리막길 2차선 승용차 교통사고요. 이 휴대폰 위치 추적하고 구급차 불러줘요. 어때?
죽었어요. 일부러 CCTV가 없는 외진데로 몰았을 거예요.
블랙박스도 떼가고.
장명규, 김남국, 이제 연하만 남았어요.
아주 확실한 거 아니니까 내가 가서 처리할게.
남구가!
가야 돼요. 남구 오빠!
김남국!
들어오시면 안 됩니다.
남국아. 야, 남국아.
남국 오빠 찾아라.
야, 남국아!
남국 오빠!
남국아! 남국이 어딨어? 어? 그 뭐야, 비켜 이거! 그 나 이거! 어디로 가는 거야? 아, 보호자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내가 쟤 보호자라고!
늦었어요. 우리가 도착했을 때 이미 사망한 상태였어요.
남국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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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국아!
그 외 최승건설의 지분은 손자 또는 손녀에게 상속한다. 단, 유언자 사망 시까지 손자 또는 손녀를 찾지 못할 경우 한상길, 유성호, 이동민에게 3분의 1씩 분할하여 상속하게 한다.
자네들은 이 회사의 개국공신이니까
회장님, 손자 또는 손녀요? 자제분도 없는데 손자가 어디서?
그만 가서 일들 봐.